이천이십오 년의 가장 큰 이슈는 무엇일까요? 바로 에이아이와 로봇일 겁니다. 우리는 로봇이 움직이는 것을 보며 한 번씩은 설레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만화부터 영화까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로봇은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들죠. 상상이 현실이 되었듯 실제 움직이는 로봇의 구조를 우리 사람과 비교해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에이아이는 우리의 뇌를 담당하게 됩니다. 저희가 움직일 수 있는 식사와 같은 에너지는 전기가 담당하게 되죠. 그럼 근육과 관절이 남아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에 대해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근육과 관절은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예요. 로봇에서는 액추에이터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힘의 차이가 있습니다. 로봇도 마찬가지겠죠. 로봇에서의 힘의 차이는 감속기의 기어비와 모터의 회전량에 달려 있습니다. 모터는 빠르게 회전할 수 있지만 강한 힘을 낼 수 없죠. 그 회전을 힘으로 만드는 부분을 감속기가 담당하게 됩니다. 이 둘을 합친 게 바로 액추에이터죠. 모터의 회전을 감속기가 감속시키면 감속된 회전 에너지는 토크로 전환하게 되죠. 감속 비율을 높여 회전 에너지를 감속시키면 시킬수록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더 강한 토크로 바뀌게 됩니다. 정리해볼까요? 모터가 회전을 만들고 감속기는 그 회전을 정밀하게 조절하며 강한 토크로 만들어줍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로봇 기술, 이제 조금은 친숙해지셨나요? 더 많은 정보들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시고 다른 영상들도 시청해주세요.